뭐가 필요해요?
우리 한 명. 성우야, 성 천천히 자기 지금.
그렇죠?
성우 우리 여기 오셨으니까 아시죠? 고생대, 고생대, 신생대.
공룡박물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박물관에서 이런 이거 있으면
들어가세요.
들어가도록 하죠.
임시 개관한 거래 지금.
음.
그래서 조금 춥구나.
옛날에 살았던 생물들이 화석이 돼서 이렇게 있어. 그래서 화석을 찾아가지고 사람들이 옛날에 이런 게 있었어요. 저 개다, 개. 개가 저기야. 개. 그지? 그때도 개가 있었네.
생겼네.
우와, 신기하다. 이거 꼭 저거 같이 생기지 않았어? 도희야? 그지? 그 집에서 보는 이 꾸룩꾸룩한 거 뭐야?
디
이거 동, 동그랗게.
거기 봐봐. 돋보기도 있네. 제가 삼엽충이래, 삼엽충.
삼 일 초.
와, 근데 어떻게 이렇게 화석이 만들어질까? 신기하다. 그지? 이게 왜냐면 흙이 굳어가지고 돌이 돼서.
어, 아빠 이거 어디에서 본 거 같은데 무한화에서?
응, 맞아. 암모나이트. 엄청 크다, 암모나이트가. 옛날에.
저렇게 닦는 거 우리 그 캠핑장 갈 때 그거 같은데?
어, 저, 저 신기하다.
맞아.
암모나이트가 저렇게 움직이는 건가, 원래? 우와, 신기하다.
따따따.
네.
걔는 사과해. 미세먼지 심해서 오래 못 살으니까 좀만 사과하래.
이거 신기해. 이건 뭐야?
으이씨.
공룡판.
호박 속에 곤충? 호박 속에 곤충.
아, 이거 눌려서 죽은 거구나.
고령판.
알았어.
잘 못 보신 분들은 돌아보기.
야, 근데 너무 추워 여기.
아빠 일로 와봐.
어, 원래 뭐? 우와!
저쪽에 곤충 있어.
진짜 곤충이 있네? 우와, 호박이 어떻게 저렇게. 근데 옛날에는 호박이 저 정도로 생길 거면, 어. 저 호박이 어, 뭐야? 호박이 뭐야? 뭘로 만들어진 거야?
호박씨.
아니네?
그런 느낌이 든다.
이거
암모나이트. 선생들.
우와, 신기하다, 정말, 그지? 사진으로 찍어 찍을 거면 그걸로 찍을 거야? 그냥 하고 싶은 대로?
그거 언제 있어?
이건 이런 모래로 곤충 만드는 거야.
다.
딴딴딴딴딴
공룡 뼈 무섭게 보이다.
우와, 이게 뼈야.
티라노야?
공룡빠리 보러 갑시다.
티라노야 저거. 티라노야.
티라노야, 티라노.
티라노. 저 옆에 있는.
자, 공룡빠 주시 보시 준비하시고 원
근데 땅속에 묻어있으면, 야, 이거 봐, 똥이야, 똥. 똥이래. <laughs> 이게 진짜 어떻게 똥인지 어떻게 알고 저걸 똥이라 그랬을까?
자동 준비. 아, 네.
물고기 봐, 물고기. 우와. 이런 건 어떻게 화석이 찾아냈어?
아, 아, 음.
아빠 발자국 화석 있어.
음. 어, 이 안에 뭐가 있나?
요게. 아빠 요것도 보여.
내일인가 오늘이
뭐가 있어?
족저고 저거 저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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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기도 한다.
어, 뭐가 있나 또?
<laughs> 육십 퍼센트 위석
초식공룡 위석.
공룡 알껍질.
와.
중생대 알껍질 주르륵
다 돌덩이네?
이분들 많아. 저기 찾아, 찾아봐.
공룡의 형태 주르륵 공룡의 피부는 없는 음. 알
알이야 그게 정말.
알.
알이 어떻게 이렇게 생겼을까? 신기하다, 그지? 와, 알이 이만하면 새끼가 도대체 얼마? 우리 지금 지금 지구상에 살아있는 생물 중에서 가장 큰 알이 타조알이잖아.
응? 우리 뭐 타조 아니야?
한 이만해.
타조.
봐봐, 얘는 그거보다 더 커. 도대체 얼마나 크다는 거야? 타조는 우리 우리만한데, 그지?
응.
이건 뭐지? 오비에스터 알사.
이 타조보다 더 큼.
근데 땅 속에다 이렇게 알을 낳나? 얘네들은? 땅을 파서?
처음 알았다.
그지? 화석이 되려면 땅 속에 있었어야 되는데.
매머드의 이빨과 털이.
맞아.
맨날 맨날.
매머드.
물.
매머드의 뿔. 아, 이건 스테고돈이래.
여러분들은 지금 매머드의 뿔 뭐야?
스테고돈.
이빨 같아.
여기 써있다, 여기.
여러분들은 지금 스테고돈이
어, 아빠 엄청 예쁜 보석이 있어. 얼른 와봐.
따다다다다
나 이거 물고기인 줄 알았어.
우와.
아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왜 아직 삐
우와.
아빠 이것 봐봐.
네.
와우.
멋있다. 이렇게 바꿨구나, 여기. 하나씩 이쪽에서 쭉 보고 갈게, 아빠는.
화산재. 어, 화산재. 학교 배운 거 나왔다.
아빠 이거 봐봐. 엄청 예뻐.
이번에 사 학년 되신 분들은 배운 겁니다.
우와. 얘 이름은 뭐야?
화산탄. 이건 안 배웠네요. 이렇게 되니까 용암조.
잠깐만. 아, 여기는 저기 안 써있네, 뭐라고?
따따따따 어쩌고 저쩌고.
우와, 이거 봐봐.
대적감이다.
이게 빛, 빛이 틀리지, 그지?
아따따따따.
응.
대적감.
이게 수정인데, 보통은 수정이라고 하는데 수정 이름이 따로 있나? 이것도 똑같아.
이건 사화방 정비라는 천산염화물.
이 정도 좀 뒤로.
공황. 우와. 우와.
저 후레쉬 좀 끄고 오겠습니다. 픽. 나눠서 찍어야 안 그러면 망해.
오,
응, 뭐야 이거? 보석 같은 이것은 무엇인가?
천하
정체불명의 보석. 그건 다음 시즌에 밝혀진다.
롯데 전기석. 멋있다, 그지?
와와와와와와. 아주 멋지군요. 아주 멋지군.
어, 보석이야 다.
이게 보석이라니.
비싼 보석도 있고 안 그런 보석도 있어요.
이거 보석 아니야 다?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생긴 것 중에 하나야.
와우, 진짜 멋져. 허리나 카메라 좀 우와 와, 에메랄드 빛, 에메랄드 빛.
여기는 제이 어, 천천히 봐, 성우야.
우와, 예쁘다.
진짜 많다.
오, 이거 생각보다 예쁘고 이것도 주르르르르르르 다이아몬드 같고. 와, 진짜 많네 생각보다. 제기석기 시대에 다 읽으셨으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안석, 아이, 경도 이. 여러분들, 제가 천천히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진짜 이건 뭐지? 포도석?
아, 여기
오룰루 충포도 수정 수 수정? 우와,
아까 거기까지.
됐고. 그리고 나서
이 지구상에는 진짜 많은 돌들이 있다, 그지?
다음 큐
화석들도 많고.
엄청난 화석들도 있고 지원도 있어.
성우야, 화석을 한마디로 줄이면
아,
지구의 역사, 지구의 생명체의 역사. 어때?
오, 맞네, 맞네, 맞아.
어? 아니야? 이게 화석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야? 어?
죽은 생물들이 땅에 묻혀서 만들어지는 거 아니야?
어? 뭐라고?
죽은 생물이 땅에 묻혀서 만들어지는 거 아니야?
근데 이런 게 어떻게 저렇게 왜 나와? 저건 뭐야?
아이샤, 따따따.
여기 엄청나게 많은 게
여기 있어요.
여기 있다.
일로 와봐.
다른 방에 가보자.
오빠 되게 예쁜, 되게 좋은데 알- 알려줄까?
가서 봐. 응, 엄마하고. 우리는 아직 안 봤어.
성우의 한국일주 제일 화
오빠
다른 데는 없니?
이 층에 공룡 있고.
저기 저기
이번 건 바다 생물의 영랑. 와, 되게 멋진데?
바다 생물들입니다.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와 합니다만.
저 위에는 오빠 지금 바닷속 위에 있겠단다.
와, 이게 완전 바닷속이네. 잘 못 보신 분들은 제가 홈페이지에 여기가 어딘지 올려드릴 겁니다.
나 이 어디인?
여기가 어딘지.
해양상어 이빨. 와, 다 종류대로.
와, 멋지. 다 종류대로 엄청 많네. 비켜봐.
아, 이거 끈으로 묶어놨네. 저 위에 있는 거.
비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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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양한 상, 형태의 상어 이빨이 있습니다. 어, 너무 많네, 너무. 진짜 많네. 보여드리도록 하죠.
짜잔!
쭈쭈쭈쭈. 이거 시, 이거 시청자분들에게 다 보여드려야 하는데.
여기 똑같은 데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초점이 맞아야지 잘 보이지, 성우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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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긴 나와서 시키는 거?
어, 다 나와. 이건 뭐야? 거북이?
이거는 잠깐만.
거북이 같은데?
아, 이거 뭔지 알겠다. 아빠 저기 같아. 얘 같아.
자라, 자라래, 자라.
오, 참.
아빠 여기 위에 봐봐.
와, 진짜 많네.
여기 뼈도 있어.
와, 진짜 많네요.
어, 여기 뭐 밖에.
아빠 진짜 여기 위에 봐봐. 그냥 위 봐.
상어가 못 죽는데 이걸 언제 사. 그리고 밑에는 쭈르르 밑에 쭉 보여드리죠. 쭉쭉쭉.
이게 아까 재밌네.
가오리야, 가오리. 가오리는 지금도 있는, 지금도.
자, 이거 그리고
사람.
모사사우루스.
이거 아까 보여드렸죠?
우와, 이런 거 옛날에 이런 거 잡았었나 봐, 사람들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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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타입이라고 합니다.
가오리는 있어?
이것이 잠시만, 여기 여기 쭉 들고 신손 댓글은 모르고 합니다.
저 이제 저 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야, 그건 나중에.
아니 저 위에 진짜
어휴, 이거 너무 어떻게 하지?
지금 봐도 보여.
여러분들, 이게 뭘까요? 화면에 안 잡혀. 화면에 안 잡혀.
어,
됐다. 바다 생물 중 한 명.
멋있다.
무라에노사우루스입니다. 음.
짜잔, 됐고요. 그리고 여기 잘못해요. 저, 와, 예, 예, 예. 어, 진짜 많다. 여기가 어디인지는 나중에 제가 설명에 다 적어드리도록 하죠. 딱 가자. 잠시만 아빠.
이빨이래 이거.
포유류의 승리.
이게 이빨이래.
이빨. 이게 이빨이라고요.
이빨이. 아, 여기 있다. 포유류의 계통도. 형우야. 포유류의 계통도가 있어 여기. 이런 걸 하나 찍어가. 잘 안 보이지?
화면 확대술.
잠깐만 기다려봐.
왜 안 되지?
일단 찍어봐. 보여?
네, 오케이.
다시. 힘들지 말고. 됐어. 이런 걸 알아야 돼. 이런 걸 찍어가면 좋지.
이거, 이거 뭐지?
저기 봐봐. 이거 봐, 이빨. 이빨이 이만해. 사람 이빨은 얼마나?
이빨이
사람 이빨이 한 삼십 배, 사십 배는 되겠다, 그지?
삼십 배, 사십 배. 어, 그, 그, 그,
찍어?